야, 여기 웰컴이라고 써있네. 어서 오시래잖아. 어우, 추워. 어우, 너무 추운데? 야, 이렇게 한 바퀴 돌아야 되나 본데? 어?
여기는 바로 이만큼
그러니까 저렇게 돌아서 전화하잖아. 빨리 오라고. 어? 개구리가 전화하잖아. 너 빨리 오래잖아. 야, 여기까지 물이 차는 거야? 어.
그냥 여기.
야, 여기 물 차면 커버네.
여기?
응.
여기는 저기 없어?
너무 낮아서?
이 정도밖에 물이 안 차.
아, 으씨, 누가 이렇게 또 잘도 다니셨어.
여기가 너무 아깝고.
야, 여기도 물 채워가지고 저거 하면 안 돼?
물이 안 차. 이 정도밖에.
그래도 물은 계속 쪼르쪼르 흐르네. 어떻게든 들어가는구나. 어떻게 해서든 들어간다, 내가. 에이씨, 절로 갈 거야. 발도 싫었고. 아자. 초대가 벌써 얼었어? 오! 야, 입질 한번 왔어. 아니야, 딱 느껴졌어.
딱 한자네.
응.
이 봐봐.
야, 이거라도 어디야?
여보, 여기는 채색이 좀 그렇지. 이게 저쪽 흙탕물 가면 더 흐려.
그치, 흙탕물은 그렇지. 야, 여기 금방 저 오후 되면 수온 금방 올라가겠는데? 수심이 낮아서? 그러겠어. 걸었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지. 만년 만에 오케이다, 너 지금. 만년 만에 오케이네. 아이고. 아이고, 야.
이게 걸렸잖아.
아니, 근데, 멋있다, 야. 오유, 좋네. 야, 얘 얼었다.
아이고.
추워가지고.
야, 이 아가미 색깔 봐라.
야, 뛰지도 않아, 뛰지도 않아.
얼었네.
얼었어, 지금. 응? 바로 냉동인데? 야, 녹조가 알갱이가 있다, 알갱이가. 심한데? 오케이, 히트! 히트! 메탈. 메탈. 메탈 히트. 메탈 히트. 바보야. 형이니까. 메탈 히트. 아래턱 히트.
입이 빨가네. 야, 잡았는데 파닥거리지도 않는다. 어우, 조기. 조기, 조기. 여기가 마지노선이네. 수심이. 잡았어? 야, 뭔데? 아, 메탈? 히트! 히트! <laughs> 야, 나 히트 한 줄 알았어. 야, 이제 청소 하나씩 하나씩 하는 거다. 제목이 뭐냐고. 스웨야? 아, 스베. 알겠다. 승질내고 그래, 이씨. 야, 정말 여기, 와, 장난 아니다. 뭐, 그거 할 수가 없어. 짜짜짜짜짜짜짜짜짜. 짜짜짜짜. 짜짜짜. 아주 아주 구멍 낚시나 해야 되겠다. 그렇지. 잔챙아. 잡았지, 잔챙아. <laughs> 이거 보면 기절한다. 어이구. 어이구, 좋다. 그렇지. 여기는 수심이 좀 된다. 여기는 뭐. 그렇지! 그렇지! 야, 역시, 역시. 역시, 역시. 야, 야, 그만 털어, 그만 털어. 그렇지.
와. 이게 대한지에 가면 있는데, 이 새끼 다 여기 있네. 우와, 이거 심하네. 우와, 씨. 심한데, 심해요, 심해. 오케이. 오케이. 차차. 이리 오니라. 그렇지. 힘은 좋네. 사이즈는 그렇게 크진 않는데. 오케이. 야, 따라와서 먹었어. 아니, 스베. 따라오면서, 야, 등짝이 쫙 보이더라. 등짝이 쫙 보여, 오는 게. 아, 잘했어야지. 형처럼 오케이 해야지. 야, 따라오는 게 등짝이 쫙 보여. 오늘 완전 만족했어. 아, 이 정도라도 뭐 잡았으니까 다행이지 뭐. 만족했어.